최근 부산시 수영구 의원과 공무원이 세금 육천만 원을 들여서 이탈리아로 출장을 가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출장이냐 여행이냐 논란이 거세게 있는데요. 케이비에스 보도에 따르면 이들의 출장 목적은 선진 관광도시의 사례를 참고하여 구청에 도움이 되는 정책을 발굴하는 것이라 합니다. 그런데 취재 내용이 꽤나 흥미로운데요. 밀라노 시장 비서실 관계자는 부산시 수영구 관련 일정이 없다고 하고 공식 일정이었던 로마 시장과의 면담도 만나지 못했다고 합니다. 로마 시청이 수리 중이었다네요. 세금 육천만 원짜리 출장이 건물 공사 때문에 취소된 것입니다. 공무는 사라지고 그 자리를 채운 건 사전 계획에 없던 미술관, 극장 등 관광 일정이었습니다. 육천만 원의 세금이 정책 발굴이 아닌 해외 관광에 쓰인 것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지는 이유입니다. 의원들은 안목을 키워 구청에 도움이 되는 정책을 발굴했다고 주장합니다. 육천만 원의 세금으로 얻은 안목이 무엇인지 어떤 것인지 명확히 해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세금을 내는 것도 중요하고 어떻게 쓰느냐도 중요합니다. 세금에 대한 더 많은 국민들의 관심이 필요한 때입니다. 채널 구독하시고 세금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 씽크택스 전국민 세금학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